안녕하세요. G전트 2기 강사 마타하리 정민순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강의는 시스템에 대한 내용입니다. 요즘 시대는 어딜 가더라도 시스템, 이 시스템의 이야기들은 많이 합니다. 성공하려면 시스템을 갖추어라. 성공한 사람들은 시스템이 있다. 시스템을 잘 활용하라. 이런 말들을 많이 듣게 됩니다. 그만큼 시스템이 중요하고 어딜 가더라도 멤버가 잘 구축되어 있고 멤버십화가 되어 있는 곳은 시스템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19 시대 때문에 불편한 점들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코로나 검사라든지 코로나 백신을 접종하더라도 내 맘대로 바로 가서 내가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백신 접종을 하더라도 전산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예약부터 병원에 가서 순서에 따라 맞춰서 진행해야 합니다. 백신 접종 후에는 질병관리청에서 2차 접종 관리까지 시스템 안에서 사람들은 모두 따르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방역 시스템만 보더라도 만약 방역 시스템이 무너진다고 하면 한 분야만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고 한국 전체 시스템이 마비가 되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시스템 안에서 모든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시스템에 대한 정확한 뜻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이란 조직에 필요한 기능을 실현하기 위하여 관련 요소를 어떤 법칙에 따라 조합한 집합체를 시스템이라고 국어사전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는 곳에 들어가게 되면 처음에는 규칙에 따라야 하기 때문에 다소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스템에 내가 잘 동참하고 내 것으로 만들어서 활용하면 나의 시간과 비용, 에너지를 내 것으로부터 세이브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시스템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스템을 잘 활용하고 참여하는 사람들에게 많은 혜택이 돌아가게 됩니다. Save yourself time, energy, money. 시간과 비용과 돈을 절감하는 것이 바로 시스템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에서도 멤버를 만드는 사업이기 때문에 시스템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리더가 되어서 시스템을 만들고 시스템 안에서 멤버들과 함께 한다면 탄탄한 조직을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조직을 만들고 조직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 요소들을 법칙을 만들어서 체계화를 갖추려면 우선적으로 해야 할 것은 조직을 구조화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직구의 보상 플랜은 좌우 두 팀을 만드는 바이너리 구조입니다. 바이너리 시스템을 이해하시고 바이너리 보상 플랜에 맞는 조직을 만들어야 합니다. 좌우, 나랑 똑같이 교육받을 두 사람을 만드시는 겁니다. 좌우 두 사람의 사업자를 만들면 구조화가 만들어집니다. 구조화를 만들면서 해야 할 일은 교육 시스템에 동참하는 전달을 꾸준히 하시고 구조화가 끝나고 나면 구조화가 된 두 사람을 스스로 또다시 구조화를 만들 수 있도록 하면 조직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3명이서 함께 4명을 만들어 나가면 총 7명이 됩니다. 이렇게 조직을 만들면서 후원 시스템에 동참합니다. 유니콘 바이너리 10-2 시스템이 있습니다. 시간관리, 목표관리, 인맥관리를 할 수 있는 교육 시스템을 익히시고 이제는 리더가 되어서 행동하는 모습을 보이셔야 합니다. 7명이 8명을 만들면 조직은 체계화를 갖추게 됩니다. 이렇게 구조화, 조직화, 체계화가 되기 위해서 Learn, Do, Teach, 배우고 행동하고 가르치는 단계를 반복하면서 탄탄한 조직으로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에 우선은 참여하고 기본을 배우고 반복을 통해서 스킬, 역량을 키우고 가르칠 때는 강력한 파워와 힘을 줄 수 있는 리더가 되시기 바랍니다.